조용해야 할 새벽.
인천의 한 고등학교 두 곳으로 폭발물이 설치됐다는 긴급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오늘 사건 365에서는 또다시 반복된 학교 폭발물 협박 사건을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안내드립니다. 사건을 깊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사건 365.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사건을 시작합니다. 10일 새벽 0시 34분 소방청에 한 통의 메일이 들어왔습니다. 인천 고등학교 두 곳에 폭발물을 설치했다. 장소는 미추홀구와 남동구. 소방과 경찰은 즉시 출동해 학교를 수색했습니다. 결과는 폭발물 없음. 다행히 실물은 발견되지 않았지만 경찰은 사건을 인계받아 메일 발송자에 대한 추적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사건이 더 주목받는 이유는 얼마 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다니는 고등학교를 여러 차례 폭파하겠다고 협박글을 올린 고교생 A군. A군은 7차례 협박글을 게시한 혐의로 구속돼 검찰에 넘겨진 상태입니다. 경찰은 현장 대응은 종료됐고 메일 발송 경로와 발송인을 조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학교를 향한 반복적인 협박. 장난으로 보기엔 위험하고 실제로 실행될 가능성을 무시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건을 어떻게 보십니까? 사건 365였습니다.